현대사회는 일 중심의 사회입니다. 일을 할 때는 이 감정이 언제나 걸림돌이 돼요. 그러니까 이건 사회적인 약속이고 이 일이잖아요. 일을 하다가 내가 오늘 집에 싸워가지고 와가지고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, 나는 오늘 일 못해, 안 할래, 이렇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세상은 언제나 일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감정을 자꾸 사람들이 없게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. 왜? 이 감정을 없게 해야만 일하는데 지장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성경에서 얘기하는 항상 기뻐하라, 이 감정 얘기지 않습니까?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, 우리가 즐거운 일을 경험할 때, 기쁜 일을 경험할 때 머리로 기뻐하라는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? 내 가슴에서부터 기뻐하라, 이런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감정이 내가 좋아져야 기쁨도 생기고 즐거움도 생기고 삶의 희망도 생기고 어떤 일을 할 때 꾸준히 일도 할 수 있고 등등등 이렇게 되어가는 건데, 이런 감정을 자꾸 억압하기 시작을 하면, 누르기 시작을 하면 사람들이 잠시는 일을 하지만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일을 잘 못하게 되는, 일 쪽에서도 장애가 오는 그런 일들이 종종 벌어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 안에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, 그 감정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, 이러한 메시지를 잘 듣는 자기 자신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내가 온 것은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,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. 영원한 생명이 첫 번째 목적이고, 두 번째 목적은 뭐냐면 풍성한 삶이죠. 더 풍성하게 살게 한다. 교회에서는 흔히 성화라고만 얘기를 하는데, 그걸 상담적으로 가져오면 감정을 인식하고 이해하고 그 감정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고, 그런 메시지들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발견하고 이해를 해서 거기에서부터 노력해 나가는, 이런 걸 이제 영적 분투라고 부르는데, 그 영적 분투를 내 속에서 꾸준히 하지 않으면 사람이 성화되기가 어렵습니다. 인격적 성장을 하기가 어렵죠. 내 안에 하나님의 왕국 건설하게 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. 특히 부정적 감정을 다룬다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는 일입니다. 영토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이 세상에 있는 지위를 통해서, 조직을 통해서, 이 세상의 수많은 건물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왕국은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. 내 감정을 잘 다스려서 마음을 편안하게 평화롭게 잘 유지하는 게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라 라고 하는 그 지상명령을 이루는 과업적인 측면에서, 미션 측면에서도 도움이 되는 것들입니다. 그래서 내 감정을 이해하고 인식하고 표현하고 잘 내가 다루어 나가는, 그렇게 해서 내 마음을 평안하게 유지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